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경남 사천 <clears throat> 팔포항에 문어 잡으러 출조를 한번 해봤습니다.
부착되어 있는 지시사항을 참고하여 주시기
자, 이, 자, 이 현재 시간이 새벽 다섯 시 다 되었는데 좀 이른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거 팔포항은 보시다시피
활기가 발생한
넘쳐나고 있습니다. 오늘 십삼 일 물때도 좋고 오늘
성리에 설치한 쓰레기통에 버리는 등
음, 오늘 시즌이 막 시작되었으니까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 좋은 물때 조과가 어떻게 나올지 한번 열심히 해서
적극 협조 부탁드리며
마리수 문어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착되어 있는 낚시어선의 안전운항 등을 위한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탈 배는 사천 팔포항의 스피드호입니다.
사장님 뭐 촬영하시는 분이에요? 촬영하실 거예요? 무슨 유튜브?
네.
어, 유튜브 어딘데요? 유튜브 어디에요? 아, 예. 작가 내 슬레임, 슬레임이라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 누구지?
아니, 작가?
예, 그 글도 잘 쓰는 분인데. 잘 부탁드립니다, 저도.
예.
아빠야. 자, 주십시오. 오, 사이즈 좋다.
오, 크다.
그래. 어이구, 사진 한번 찍을게요. 아이고, 그래도 궁금하다. 아, 나이스.
오, 사이즈 좋습니다.
사진 한번 찍을게요.
사장 한 마리 했습니다.
오, 축하합니다. 사진 한번 찍자. 축하, 축하.
마음고생 많이 했습니다, 오늘.
나도 고생했습니다. 잡는가 안 잡는가 계속 보고 있었어요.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됐어.
사장님, 아무거나 들고 가면 되지?
예, 아무개나 들고 가있어, 아무개나. <laughs> 나는 이제 끝났으니까.
나 아무거나 들고, 아무거나 들고 가면 빼야 돼.
나는 사진 다 찍었으니까.
삼천포 용궁수산시장 문어 사러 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 어차피 그냥 낚시를 안 하고도 문어를 한번 사러 왔어야 되는데, 낚시꾼이 그렇다고 얼른 문어만 사가지고 갈 수도 없고 해서 겸사겸사 출조를 했었는데 결국 제일 저조한 실력으로 낚시를 마쳤습니다. 선장님이 생각해 주셔서 또 늦게까지 한 시간 더 연장을 하고 왔는데 결과적으로 그것 때문에 고기도 못 잡고 시간이 많이 늦었습니다. 시장 안에 들어가서 얼른 문어 사가지고 나와서 또 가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삼천포 쪽에 낚시를 갔다 오면 항상 들렀다 오는 곳, 자, 이곳 삼천포 용궁수산시장 설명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내비에 이렇게 입력하시면 찾아가실 수 있겠고, 도착하시면 이 건물 앞쪽으로 주차장이 길게 있습니다. 주차비 저렴이 이용하실 수 있고, 현대식으로 다시 지은 음, 새 건물입니다. 자, 이 안쪽에 들어가시면 건어물, 뭐 각종 수산물 반찬거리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렇게 장을 보시고, 제가 주로 가보는 곳은 요 건물 끝쪽에 보시면 이 안쪽으로도 시장이 이어져 있습니다. 자, 요렇게 들어가셔서 이 부분으로 나갈 수 있는 통로가 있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 아까 그쪽으로 나갈 수 있는 통로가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 양, 이, 이쪽이 출구, 입구인데 양쪽으로 문어를 팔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참고로 제, 저는 요쪽, 요쪽에서 구매를 잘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산지고 하, 하다 보니까 뭐 저울하고 뭐 마리수나 인심 후하게 잘 해주십니다. 여길 찾아가 보시면 저렴하게 문어를 구입해서 오실 수가 있습니다. 낚시를 가셨다가 뭐 조황이 늘 좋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금 저조하다 싶으면은 이곳을 한번 찾아가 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남해고속도로 창원 방향으로 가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집중 호우 상황에서 앞이 보이질 않습니다. 와이퍼를 이렇게 고속으로 돌려도 전방이 보이질 않습니다. 자, 낙뢰는, 낙뢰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고, 고속도로상이다 보니까 상당히 아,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여름 장마철에 이런 호우 상황 좀 맞닥뜨리면 상당히 곤란한 상황이 연출되는데, 자, 어디까지 이 상황이 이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아이고 썰금도 치고 지금 장날 장날이라고 왜 제가 낚시 오는 날 꼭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조심조심 최대한 안전하게 이 구간 통과하도록 운전을 바짝 써야겠습니다. 제가 오늘 문어가 안 잡힐 때부터 예상을 했지만은 어쨌건 오늘은 낚시 오는 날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차들이 정상 주행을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들 신경 바짝 써서 최대한 안전하게 이 구간을 빠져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